김우재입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삼성전자가 올해 이 분기 이 십조 원이 넘는 영업이익을 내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을 했습니다. 이 에이아이 시장 확대에 따른 메모리 반도체 수요 회복과 가격 상승 등으로 반도체 부문의 실적이 크게 개선되며 전체 실적 상승을 견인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삼성전자가 분기 영업이익이 십조 원을 넘은 것은 이십이 년 삼 분기 이후 일곱 개 분기만인데, 이 디램과 낸드의 평균 판매 단가 상승으로 메모리 반도체 실적이 시장 기대치보다 크게 개선된 것이 주요했습니다. 또한 삼성전자 에이치비엠 개발팀이 정식 출범을 했습니다. 이 티에프 형태로 흩어져 있던 에이치비엠 전문 인력을 메모리 사업부로 합치면서인데, 최근 중요성이 커지고 있는 최첨단 패키징 관련 개발 조직도 별도 조직으로 독립시키고 전영현 디바이스 솔루션 부문장 직속으로 배치를 했습니다. 이 에이치비엠과 지피유를 묶어 만드는 에이아이 가속기 개발 능력을 강화해서 엔비디아 등 대형 고객사를 대상으로 공급 물량을 늘리기 위한 전략으로 분석이 되고, 이 취임 오십 일을 향해 가는 전 부회장이 첫 조직 개편을 통해 에이아이 반도체 주도권을 갖기 위한 승부수를 던졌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에이아이 그거 거품 아니야 하는 그런 우려가 시장을 스쳐 지나갔지만 노파심에 불과했었죠. 이 에이아이 호황에 삼성전자의 반도체가 드디어 일 년 만에 적자의 늪에서 탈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에이치비엠 반도체 전쟁이 계속되고 있는 상황에서 최근 삼성전자의 깜짝 발표가 있었죠. 바로 하이닉스는 아직 개발 중인 에이치비엠 십이 단 제품을 삼성전자가 올해 이 분기부터 양산한다고 발표를 했는데요. 이렇게 웅크리고 있던 삼성전자가 드디어 발톱을 꺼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현재 무엇을 해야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을까요? 바로 삼양주, 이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도주를 급등 전에 반드시 잡아봐야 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에스케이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의 대표 수혜주로 꼽히는 한미반도체. 이 한미반도체는 올해 이월 초까지만 해도 주가가 육만 원대에 머물렀는데요. 이후 에스케이하이닉스 수혜의 장중 최고가 십오만 삼천이백 원까지 상승하면서 백오십오 퍼센트 상승이라는 엄청난 기록을 세웠었죠. 이렇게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은 대장주가 상승을 하게 되면 그 밑에 있는 수혜주인 한미반도체는 대장주의 상승보다 다섯 배, 아니 열 배 가까운 상승을 하게 되는데요. 과거 에이치비엠 부분에서 삼성전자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잘 따라가고 있느냐의 문제였다면 지금은 따라가는 정도가 아니고 거의 추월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스케이하이닉스향 반도체 주도주보단 삼성전자향 반도체 주도주, 이 삼성전자가 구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오를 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오르는 삼성전자향 에이치비엠 수혜주를 잡아서 수익을 봐야 한다 이겁니다.
쉽게 말씀드려서 한미반도체처럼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종목이 이 삼성전자양 반도체 섹터에서 반드시 나온다라는 건데요. 지금 보고 계신 이 내용들, 그리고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제가 이 종목을 방송으로 여러 번 벌써 올렸는데 올릴 때마다 영상이 잘리더라고요. 제가 여러분들 도와드리려고 영상에 올렸었는데 국가보조 사업과도 관련된 내용이어서 그런지 유튜브 측에서 경고를 보내왔습니다. 이 종목을 직접적으로 또 올리게 되면 경고를 또 받게 돼요. 그러면 제 채널이 아예 사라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오오삼사 오사오삼, 오오삼사 오사오삼으로 잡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 영상을 보신 우리 시청자, 구독자님들이라 생각하고 해당 내용의 세부 정보들, 그리고 주식명과 종목 관련 내용들 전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런 정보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그래서 더더욱 말씀드리는 겁니다. 열 주만 투자해봐라. 아니 그것도 아깝다 하시면 한 주만 투자해보셔라. 단기간 성장 보이고 나중에 기사 뜨고 하면 아 진짜였구나 하시면서 확신을 가지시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미리 정보는 받으시고 소액으로 투자하시다가 확신이 서시면 그때 가서 많이 투자하시든 적게 투자하시든 마음대로 하시라는 거예요. 에이아이 반도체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돈 벌 수 있는 기회 아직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상 김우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